젊어지는 샘물. 옛날 어느 산골에 마음씨 착한 박씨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오순도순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예쁜 날개를 가진 새 한 마리가 박씨 할아버지네 마당으로 떨어졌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정성스레 새를 치료해 주었어요. 새는 기운을 되찾고 숲으로 날아갔어요. 며칠 후 할아버지는 숲으로 나무를 하러 갔어요. 이젠 너무 늙어서 나무 하는 것도 힘들구만. 그때 어디선가 아름다운 새소리가 들려왔어요. 할아버지는 새소리가 나는 곳으로 찾아갔어요. 아니, 너는 그때 그 새로구나. 새는 할아버지 주위를 맴돌더니 따라오라는 듯이 숲속으로 날아갔어요. 할아버지는 새를 따라갔어요. 아, 목도 마르고 너무 힘들구나. 그때 마침 눈앞에 옹달샘이 보였어요. 할아버지는 옹달샘으로 가 물을 꿀꺽꿀꺽 마셨어요. 이제야 좀 살 것 같구나. 할아버지는 옹달샘가에 누워있다가 잠이 들고 말았어요. 한참 뒤에 잠이 깬 할아버지는 날이 저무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할멈이 걱정하겠어. 아, 빨리 돌아가야겠다. 할아버지는 지게를 지고 서둘러 집으로 돌아갔어요. 할멈, 나왔소. 이제 오셨어요. 누구세요? 아, 누구라니. 할멈 나요. 아니, 이건 우리 영감 목소리가 확실한데. 가만, 이 모습은 우리 영감이 젊었을 때 모습이잖아. 그제야 자신의 모습을 거울로 본 할아버지는 자신이 젊어진 것을 알았어요. 할아버지는 숲에서 있었던 일을 할머니에게 이야기하고 할머니도 옹달샘으로 데려가 그 물을 마시게 했어요. 그러자 할머니도 젊고 예쁜 새색시의 모습으로 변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욕심쟁이 허씨 할아버지가 박씨 할아버지의 집을 찾아왔어요. 허씨 할아버지는 젊어진 두 사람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며 어떻게 된 일인지 물었어요. 어디야? 어디? 거기가 어디야? 허씨 할아버지는 당장 그 옹달샘으로 달려갔어요. 다음 날 박씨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허씨 할아버지가 보이지 않자 걱정이 되었어요. 박씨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허씨 할아버지를 찾아 옹달샘으로 갔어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옹달샘가에는 갓난아기가 울고 있었어요. 아기는 허씨 할아버지의 옷 위에 누워 있었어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샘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갓난아기가 됐나 보군. 귀여워라. 여보, 우리가 이 아이를 키우는 건 어떨까요? 아이가 없던 박씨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아기를 욕심 없고 착한 아이로 키우며 행복하게 오손도손 살았답니다.